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훌륭한 일을 해낸 사람, 즉 위인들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린아이들에게 위인에 대한 이야기를 일찌감치 들려주곤 하지요. 그 이유는 이 유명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삶의 교훈을 깨닫기를 바래서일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이순신 장군이 있죠. 그는 임진왜란이라는 큰 전쟁 가운데에서 나라를 지킨 유명한 장군입니다. 그런데 이 유명한 사람에게만 집중하는 이 위인전에 있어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그분 혼자서 이겨낸 전쟁은 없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배를 움직인 뱃사람들, 함께 화살을 쏜 병사들, 밤새 잠을 안 자고 준비한 백성들, 이름은 알 순 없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하였기에 그 전쟁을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눈에 띄지 않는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로 나라가 지켜지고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이와 같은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요. 이름도 빛도 없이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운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함께 묵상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십일 장 이십 절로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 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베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삼훗과 블론 사람 헬레스와 드고아 사람 익게스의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후사 사람 십브개와 아호아 사람 일래와 느도바 사람 마하래와 느도바 사람 바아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브아 사람 리배의 아들 이대와 비라돈 사람 브나야와 가스 시냇가에 사는 후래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 사람 아스마웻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나단과 하랄 사람 사갈의 아들 아히암과 울의 아들 엘리발과 므게랏 사람 헤벨과 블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에스배의 아들 나아래와 나단의 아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밉할과 암몬 사람 셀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무기 잡은 자 베롯 사람 나하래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야와 알래의 아들 사밧과 르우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르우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삼십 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드라 사람 웃시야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암의 아들 여리배와 요사위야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므소바 사람 야시엘이더라.
오늘 본문은 다윗이라는 유명한 왕을 돕고 하나님 나라를 세운 수많은 용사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름이 생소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짧게 소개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빠짐없이 기억하고 성경에 남겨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함께 세워나갈 수 있을지 묵상해 보길 바랍니다. 이 본문은 다윗의 리더십에 있어서의 중심을 이루었던 세 용사들과 더불어 이름도 생소한 수많은 병사들에 대한 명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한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죠. 과연 어떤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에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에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아멘. 요압의 동생 아비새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굉장히 용감하고 똑똑했지요. 싸움도 잘하고 다윗을 위해 열심히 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세 용사라는 특별한 리더십 안에는 들지 못하였지요. 하지만 성경은 아비새를 우두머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못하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도 귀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봅시다. 우리는 세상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는 종종 다른 어떤 이보다 더 잘해야 인정받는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시험을 잘 봐야 하고 무대에서 돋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게 합당하다고 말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기준으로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자리에 앉아 있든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직하게 일하는 모습을 보시며 그 모습 그대로 귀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의 기도, 조용한 섬김, 친구들에게 하는 친절한 말 한마디도 하나님은 놓치지 않으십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하나님 앞에 맡겨진 일에 충실한 모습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귀히 여기시는 축복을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또 어떤 사람이 등장할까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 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아멘. 브나야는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처음부터 장수는 아니었지요. 눈 오는 날, 미끄럽고 추운 날, 아무도 싸우려 하지 않던 그때에 깊은 웅덩이에 빠진 사자를 향해 내려가 싸웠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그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나아가 싸운 것입니다. 그에게 그것은 자신이 해야 할 일이기 때문이었겠지요. 브나야는 그 뒤로 다윗 왕의 시위대장, 즉 왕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모시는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실상 자신의 일에 이렇게 충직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그에게 있어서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삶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고 있나요? 그리고 그 힘의 원동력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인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한 삶을 살아갈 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마치 용사와 같은 모습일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맡기신 삶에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기를 힘쓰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그 외에 또 어떤 사람들이 등장할까요? 사십일 절로 사십칠 절까지입니다.
헷사람 우리야와 알레의 아들 사밧과 르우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르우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디나와 그 추종자 삼십 명과 마가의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드랏 사람 웃시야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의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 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라암의 아들 여리배와 요사위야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벳과 므소바 사람 야시엘이더라.
아멘. 마지막 부분에는 이름도 어려운 사람들이 줄줄 나옵니다. 잘 모르는 사람들이지만 이 사람들은 다윗 왕을 도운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었지요. 함께 전쟁터에서 싸우고 나라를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결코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함께하는 일이죠. 교회가 그렇습니다. 각 지체가 하나 되어 각 부분을 이룰 때에 온전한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 자리에 있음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름이 널리 알려지진 않았지만 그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이야기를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자신의 삶에 충실히 행하는 자들을 주목하시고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심을 믿으십니까? 아울러 하나님 나라는 혼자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 되어 각 부분을 이룸으로 온전케 되어짐을 믿으시나요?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묵상하신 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찬란하게 빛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혼자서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서로 도와 아름답게 나아갈 때에 그 공동체를 세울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름도 빛도 없이 살아간 이들입니다. 성경에 한 번, 두 번 적힌 이름뿐이겠지만 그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기억에 속한 자들이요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자들임을 다시 한번 묵상하고 고백하게 됩니다. 자신의 삶에 충실히 행하는 그 힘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근거하여 생겨난 힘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감당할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놀라운 일들이 그 삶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음을 깨닫고 고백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시선을 의지하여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양으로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로써 주님 앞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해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